좋아요. 자동차 모빌리티를 어떻게 시작할까요? 기본적으로 필요한 도구는 먼저 이렇게 제작하는 자동차 정비 테이블입니다. 알겠죠? 이것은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. 그 다음 이런 방식으로 만드는 자동차 조립기가 있습니다. 자동차 조립기는 우리가 자동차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죠. 프레임과 앞뒤 바퀴를 넣고 엔진만 추가하면 차가 완성됩니다. 이제 원한다면 앞쪽에 부착물을 달아서 보이는 것처럼 잔디를 제거할 수 있어요. 또는 뒤쪽에 부착물을 달아 차가 움직이면서 길을 만들 수 있죠. 지금 이 차는 작아서 한 블록을 올라갈 수 없어 막혔지만 저기서 볼 수 있죠? 그런 거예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작하는 crowbar가 있는데 이게 자동차를 세상에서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다른 방법은 없어요. 이렇게 가서 우클릭으로 제거하면 되고 때릴 필요는 없습니다. 이것도 우클릭하면 끝이에요. 알겠죠? 정말 간단합니다.